정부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우리 산사에서 외국인 대상 템플스테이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 문화유산 연계 관광을 활성화할 캠페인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발표한 대한민국 관광 혁신 전략을 신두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문화유산 등재 사찰에 외국인 주간이 운영되고 가칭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 2020이 추진되는 등 문화유산을 활용한 관광이 활성화됩니다. 정부는 문재인 대통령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된 확대 국가관광 전략회의를 개최하고 대한민국 관광 혁신 전략을 마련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정부는 세계문화유산을 활용해 우리만의 고유한 특색을 가진 관광 콘텐츠를 육성하고 내외국인의 문화유산 연계관광 활성화를 위해 가칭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 2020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문화재청은 조선왕릉 둘레길 조성, 궁중문화축전 확대 개최 등 세계문화유산을 활용한 관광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내년에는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과 기록유산 등을 활용한 관광 콘텐츠 개발로 세계유산 향유 기회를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아울러 외국인 전문 템플스테이 확대와 세계문화유산 등재 사찰의 외국인 주간 운영을 추진하고 지역문화자원과 템플스테이 연계 코스를 발굴하는 등 템플스테이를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내년부터 대규모 K-팝 축제를 연휴에 정기적으로 개최하는 등 K-팝과 e스포츠 등 한류를 활용한 관광 콘텐츠 혁신에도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평화의 길 10선 조성과 평화관광 테마열차 사업, 평화음악제 개최 등 DMZ, 즉 비무장지대 평화관광 콘텐츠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일주 바닷길인 K오션 루트 개발과 함께 크루즈 관광, 섬관광 등을 활성화하는 해양 레저 관광도 선보입니다. 정부는 한국 의료기술을 홍보해 의료 관광객을 유치하는 등 의료관광을 활성화하는 데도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오는 2022년 외래관광객 2,300만 명을 목표로 지역, 콘텐츠, 관광산업 세 부문의 혁신 등 5대 추진 과제를 중점 추진할 방침입니다. 관광산업 일자리를 올해 58만 명에서 96만 명으로 늘리겠다는 목표도 세웠습니다.
정부는 이번 대책을 통해 2022년 한국을 찾는 방한 외래객을 2,300만 명으로 증가하고 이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약 38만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이끌어낼 계획입니다.
세계문화유산과 기록유산을 다수 보유한 불교계가 정부의 대한민국 관광 혁신 전략 추진에 적지 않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BBS 뉴스 신두식입니다.